안녕하세요, 우주게임입니다. 닌텐도 스위치2가 왔는데 가만히 있을 순 없죠. 강화유리도 붙여주고 케이스도 끼워주고. 그런데 말이죠. 우주게임은 강화유리 붙이기 달인이란 사실. 너무 깨끗하게 붙여서 강화유리가 붙여져 있는 건지 아닌지 그 정도의 경지에 이르렀단 사실. 혼자만 알고 있기 아까워 강화유리 잘 붙이는 방법 공유해드릴까 해요. 아직 비닐도 벗기지 않은 뜨끈뜨끈한 닌텐도스위치2 본체와 강화유리, 그리고 깨끗하게 씻은 먼지 탈탈 털은 손을 준비해줍니다. 강화유리를 액정에 대보고 대충 어디에 어떻게 붙여야 하는지 생각해봅니다. 액정에 지문이 묻지 않도록 조심스럽게 비닐을 벗겨줍니다. 자, 이제 액정에 붙은 먼지들을 없애볼까요? 저는 일반 테이프를 이용했어요. 테이프를 손에 쥐고 먼지를 톡톡 건드린다는 느낌으로 떼줍니다. 준비를 마쳤으니 강화유리 들어오라! 끝부분만 살짝 떼서 조심스럽게 붙여줍니다. 이때 먼지가 액정 위에 떨어지지 않도록 바람을 차단해주는 게 좋아요. 아까 봐뒀던 라인 맞춰 자리 잡아주고 액정 전체가 다 붙으면 가로선 쫙 그어줍니다. 그래야 끝부분이 먼저 붙고 중간 부분이 덜 붙고 기포 생기는 것을 막아주는데 유용하더라고요. 테두리 부분 쓱쓱 문질러 마무리할게요. 기존에 사용하던 제품이라면 알코올 솜으로 잘 닦고 안경 닦기로 잘 닦고 먼지 제거 잘한 뒤 똑같은 방법으로 붙여주면 된답니다. 그럼 또 다른 닌텐도스위치2 꿀팁 영상에서 만날게요. 우주게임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